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사회를 맡은 분 소개 올리겠습니다. 국제교류서도협회 대외협력이사로 계시는 수암 박선주 이사님께서 사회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백재봉 교수님 후임으로 이제부터 대외협력이사를 맡게 된 박선주라고 합니다. 협회에 들어온 지는 얼마 안 돼서 햇병아리인데요. 많은 지도 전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마스크 내려주세요. 일단 얼굴은 아셔야 되니까. 네. 네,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
시작하시면 됩니다.
네. 자, 지금부터 제30회 국제서화예술전 개막식을 약식으로 거행하겠습니다. 우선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. 내빈 소개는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.